안녕하세요. 뇌푸기입니다. 여러분 상식을 테스트할 시간입니다. 과연 몇 개나 맞추실 수 있을까요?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 둥글고 노란색을 띠는 이 과일은 상큼한 향과 신맛이 특징입니다. 주스로 만들면 갈증 해소에도 탁월하죠. 이 과일은 무엇일까요? 맑은 물속을 헤엄치며 4개의 투명한 다리를 우아하게 펼치는 이 해양생물은 조심하지 않으면 따끔한 고통을 선사하는 이 생물은 무엇일까요? 하늘을 떠다니는 흰 구름 사이에서 햇빛이 비추면 형성되는 7가지 색의 아름다운 현상. 이 자연현상은 무엇일까요? 야자수가 가득한 해변에서 따뜻한 바람을 맞으며 자라나는 열대 과일. 그 안에는 달콤한 물과 하얀 과육이 담겨 있습니다. 이 과일은 무엇일까요? 부드럽고 하얀 솜 같은 이 동물은 초원을 뛰어다니며 긴 귀를 움직이며 주변을 살핍니다. 당근을 좋아하는 이 귀여운 동물은 무엇일까요? 고대 로마 제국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이 거대한 원형 경기장은 수천 년 동안 제국의 위엄을 상징해 왔습니다. 수천 명의 시민들이 이곳에서 검투사들의 경기를 지켜보곤 했던 이 유적지는 어디일까요? 바닷속 조개 안에서 오랜 시간 동안 자라며 둥글고 아름다운 보석으로 탄생하는 이 자연물은 고대부터 귀한 장신구로 사용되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지구는 하루에 한 번 자전하면서 낮과 밤을 만듭니다. 그렇다면 지구가 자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몇 시간일까요? 하늘을 날며 사냥감을 낚아채는 이 맹금류는 날카로운 발톱과 예리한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힘과 자유의 상징으로 이 새를 많이 사용하죠. 이 새는 무엇일까요?
높은 산 위에 수천 년 동안 쌓인 눈이 압축되어 형성된 이 거대한 얼음 덩어리는 천천히 흘러내리며 바위와 대지를 깎아냅니다. 이 자연의 위대한 힘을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? 수백 년 전 레오나르도 다 빈치가 그린 이 인물의 미소는 신비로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오늘날 루브르 박물관에 걸려 있습니다. 이 그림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빛이 물이나 유리 같은 물질을 통과할 때 속도와 방향이 바뀌어 꺾이는 현상입니다. 이 원리는 안경, 카메라 렌즈, 그리고 프리즘과 같은 광학기기에 사용됩니다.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? 태양계에서 가장 큰 이 행성은 거대한 가스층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그 위성들은 마치 작은 행성들처럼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. 이 거대한 가스 행성은 무엇일까요? 우리가 보는 모든 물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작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입자는 물질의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로 세상을 이루는 벽돌과도 같습니다. 이 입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인간의 뇌에서 감정과 기억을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부위는 특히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고 불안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. 이 뇌 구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고대 그리스 철학자 중 하나로 플라톤의 제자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었습니다. 그는 논리학, 생물학, 윤리학 등 여러 분야에 걸쳐 중요한 기여를 한 인물입니다. 이 철학자는 누구일까요? 시간과 공간이 서로 얽혀 있으며 중력이 이 두 개념을 휘게 만든다는 혁명적인 아이디어는 수세기 동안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바꾸었습니다. 이 획기적인 이론은 무엇일까요? 인간의 DNA가 이중나선 구조로 되어 있다는 사실은 생명과학의 큰 혁신이었습니다. 이 혁명적인 구조를 발견한 두 명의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
전기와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대한 이 방정식들은 현대 전자기 이론의 기초를 형성했습니다. 이 위대한 방정식들은 어느 과학자의 이름을 따서 불리나요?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자유롭지만 진정한 정의는 그들이 자발적으로 동의한 계약에 의해 통치될 때만 가능하다고 주장한 이 철학자는 정당한 정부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. 이 철학자는 누구일까요? 빛과 에너지가 연속적이지 않고 작은 단위로 나뉜다는 혁신적인 양자화 개념을 도입하여 물리학의 새로운 시대를 연 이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인간의 언어 능력이 타고난 구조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하며 모든 언어에 공통된 문법 구조가 존재한다는 보편문법 개념을 제시한 이 학자는 누구일까요? 권력은 부패하기 마련이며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경고를 남긴 이 정치 철학자는 권력의 위험성을 날카롭게 통찰한 인물로 유명합니다. 이 철학자는 누구일까요? 작은 나비의 날갯짓이 반대편에서 거대한 폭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나비 효과로 혼돈 이론을 설명한 이 과학자는 작은 변화가 거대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인간의 사고와 문제 해결 과정을 연구하며 사람들이 항상 합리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인지적 편향에 쉽게 빠진다는 사실을 밝힌 이 심리학자는 누구일까요? 퀴즈 몇 개 맞추셨나요? 맞춘 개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